사랑에 가슴 아파 울었다. 이별의 눈물을 흘렸다. 한없는 세상에 난난난 나를 나를 맡긴 채 피할 것 없는 인생과 날 버리고 간 사랑이 뜨거운 내 가슴 적신다. 떠나서 눈물을 훔친다. 남자가 운다. 바람에 날리는 인생에.
냄새는 역시 바다에다가 뭐 하면은 다 냄새가 좋네. 오우 씨. 이게 조미 된 것 같아요. 예. 이게 뭐 이백 그램에 한 사천 원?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 이백 그램에 사천 원, 오천 원. 요거 한 개는 한 서너 개는 요렇게 볶아 먹고, 이 많이 볶으면 안 된다더라고, 질기갖고. 이제 거진 다 된 것 같은데 요리가. 예. 예, 오래 볶으면 질기다고. 아, 먹어봤네. 어. 오! 와! 와! 어! 어!
아자, 이 놀란 가슴 진정이 안 된다, 진정이.
엎을 뻔했다. 와! 와! 와, 엎을 뻔했다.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야. 와! 와! 와, 그대로 엎을 뻔했다. 먹는데 눈이 빨리 갖고. 어. 어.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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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어, 맛있다. 와. 어, 배치 왔나? 어. 와, 그대로 엎을 뻔했네. 와. 와. 골로 갈 뻔했네. 와. 소통하다가 씨. 일차적으로 요리가 다 된 거지. 응. 음.
싸고 맛있네. 음, 음, 음. 내가 하니까 더 맛있네. 음. 남은 거는 한 방에 다 놓고 불쇼 한번 하자 오랜만에. 어. 아하, 불쇼. 불쇼는 아무 방송이나 볼 수 없잖아. 아, 이런 품격이 있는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불쇼. 어. 야하. 아우, 음식이 오늘 막, 어, 스펙타클하게, 아, 아주 잘 됐죠. 예. 요것도. 어. 음. 기가 막히네. 아, 음, 음. 불내가 폴폴 나는 게. 아, 음, 음. 아, 아, 음식하기 힘들어. 아우, 아, 요리하기 힘들어. 아, 아, 오늘, 오늘의 요리 완성. 아, 아, 음, 아, 문어 알레르기 있다고? 아. 우선 강원도 간장에. 음, 음, 네, 맛있게. 음, 아, 어, 역시 내가 음식을 잘해. 어, 마요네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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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아. 음, 이래서 요리 요리 하는구나 사람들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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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질기다. 어. 불냉이 조금 질기네. 어. 생각보다 안 짜. 조미가 돼 있는데 딱 맞아. 어, 그렇게 뭐 짜고 이런 건 없어. 음. 이런 거 먹을 때 임플란트 조심하시고. 예. 아, 맛있네.
이거는 그냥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어, 개인적으로. 음.